아, 삼 학년 선수들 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이번 대회가 마지막 대회였는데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고요. 우리 부모님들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고등학교 가서 더 열심히 운동했으면 좋겠고요. 부상 없이 꿈을 향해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연안부두 한번 틀어드리고 중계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어쩌다 한번 오는 저 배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마음마다 설레게 하나. 부두에 꿈을 두고 떠나는 배야. 갈매기 우는 마음 너는 알겠지. 말해다오 말해다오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.